사업이나 뭐 영업이나 내 걸 하고 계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으나 지금 경기가 어렵다 이 이유로 뭐 한방 한방 이렇게 하다가는 진짜 한방에 가십니다. 그거 진짜 소띠분들 진짜 그거는 명심하셔야 돼. 사고 조심하세요. 먼 길 어? 행차하시더라도 일을 하시더라도 사고 조심하셔야 되고 금전운은 내년 바라보셔야 돼. 을축생들은. 안녕하세요. 네. 소띠분들이 조금 한목을 노리는 게 많아요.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 비트코인을 하든 주식을 하든 뭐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돈 욕심에 있어서 한 방을 노리신 분들 때문에 이게 한 방에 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업을 하고 계시고 내가 자영업이나 사업이나 뭐 영업이나 내 걸 하고 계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으나 지금 경기가 어렵다 이 이유로 뭐 한 방, 한 방 이렇게 하다가는 진짜 한 방에 가십니다. 그거 진짜 소띠분들 진짜 그거는 명심하셔야 돼. 그리고 스물아홉 정축생들은 올해 운대 자체가 조금 몸이 힘들 수가 있어요. 사고수가 있을 수도 있고, 우리 어디 가면 그냥 우리가 맨날 하는 말 있죠. 먼 길 조심해라, 물 조심해라, 불 조심해라, 친구 조심해라, 강, 친구 따라 강남 가지 마라, 아무것도 하지 마라. 말 그대로 돌다리 두드려 보면서 건너라 하는 게 우리 소띠분들의 올해 운세고요. 마흔하나 우리 을축생들 분들은 이분도 아, 이제 우리가 이런 거 있죠. 만약에 내 걸 하셨어, 사업을 하셨어, 자영업을 하셨어, 자빠지신 분들이 많아. 그래서 돈 때문에 지금 굉장히 힘들다. 어, 그로 인해서 회생이나 파생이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. 이렇게 보이고요. 근데 처, 처자식들을 먹여 살려야 되시는 분들이 많아. 가장이신 분들이. 그래서 뭐 배민을 하든 투잡을 뛰든 뭐 이러신 분들이 많다고 보여. 그러니까 사고 조심하세요. 먼 길 어? 행차하시더라도 일을 하시더라도 사고 조심하셔야 되고 금전운은 내년 바라보셔야 돼요. 을축생들은. 쉬운 세상 우리 계축생들은 한평생 반백년 고생만 하신 분들이야. 그러니까 아야지에 안 아픈 데가 없겠죠. 근데 악으로 깡으로 그냥 살고 계시는 분들이야. 그리고 이런 분들이 집에 우리가 차남, 어, 맏며느리, 장남 말 그대로 맞이, 맞이인 집안들이 많단 말이야. 장손 집안의 자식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냥 평생에 고생을 많이 하고 가셔야 돼요. 그래서 올해 크게 소띠분들이 좋다라는 운이 없어요. 하반기 때 마무리를 조심하게 좀 잘하고 진중하게 하고 가시라는 거고, 예순다섯 살 우리 신축생들은 진짜 건강, 건강검진 안 받아보신 분들은 꼭 건강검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. 소병원, 대병원, 병원 신세를 지어야 될 일들이 많아요. 아시겠죠? 시술을 하시든지 뭔가를 칼을 댈 일들이 있다니까 병원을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. 음. 소띠분들은 진짜 올해는 금전은 크게 없습니다. 계축생들이 그나마 요 네 띠 중, 아니, 요 네 사주 중에 계축생들이 그나마 조금 무탈 요 정도까지. 음. 그 다음에 완전 안 좋으신 분들은 정축생들 절대 남발하지 마요. 금전 투자 막 투기하시면 안 됩니다.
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.
네.